반갑습니다. 이투스 수학영역 차현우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커리큘럼 영상을 토대로 여러분 만나게 됐습니다. 반갑고요. 어, 선생님이 이제 여러 학생들이 이천이십이 커리큘, 이천이십오 커리큘럼 영상 언제 올라오느냐, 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했는데, 어, 일단 선생님이 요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전체적인 커리큘럼의 틀은 뭐 작년, 작년, 재작년에 다 어, 선생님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완벽하게 커리큘럼 틀을 만들었기 때문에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만, 교재의 내용적인 면이나 다루는 컨텐츠가 되게 많이 변했습니다. 왜냐? 입시의 판도가 바뀌었고 수능의 트렌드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트렌드와 관련된 학습 영상을 티씨씨에 찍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어, 학습법 영상도 함께 같이 어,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일단 선생님은 요, 어, 요 시간에는 커리큘럼에 관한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수능이 끝났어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끝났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하고 가장 관련이 깊고 가장 비슷하게 나올 것으로 생각되는 수능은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와 수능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는 그 이전에 봤던 모든 현행 교육과정 체제이면서 현행 선택과목 체제인 시험도 그 시험의 결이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어, 여러 가지 변화들이 앞에 있어 왔었고, 선생님이 이제 그에 대한 설명은 아까 학습, 학습법 영상에서 해놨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 그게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생겼느냐. 일단 어느 정도 선을 넘는 과한 형태의 문항은 학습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시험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또 하나가 뭐냐면, 그러면 난이도가 중상에 해당하는 오답률 한 top 쓰리, 아니, 오답률 한 세 번째부터 한 열 번째 사이에 있는 그 문항에 대한 학습의 비중이 굉장히 커져서 두터워졌거든요. 그러니까 커리큘럼 자체는 선생님이 작년, 재작년하고 비슷하지만 교재를 만들거나 강의를 할 때 그 강의하는 비중 자체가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준킬러급 문제. 어, 근데 그 준킬러급 문제가 단순히 난이도만 어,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 어떤 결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올해, 어, 커리큘럼 제작을 할 때는 거기에 가장 비중을 둬서 제작을 할 거고, 여러분도 그에 맞춰가지고, 어, 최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빠르게 학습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후의 단계에서 오랫동안 머무르셔야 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행위가 뭐냐면, 개념 강의만 주구장창 듣고 마지막 수능을 보잖아요. 뭐 예전에 수학 가형, 나형의 그 나형 시절에서는 그게 가능한 전략이었지만 지금은 안 됩니다.
아, 왜냐하면 입시가 특히 수능 수학이 암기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고력과 통합형에 대한 어, 훈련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자, 우선 전체적인 선생님의 커리큘럼 크게 다섯 단계인데 이 중에서 기초에 해당하는 도츠 강좌와 함수 특강은 이미 완강이 돼 있습니다. 이미 강의가 싹 다 올라가 있고, 도츠 강좌는 이제 흔히 말하는 중학도형, 고일 과정의 수학, 그 다음에 뭐 도형 특, 아, 도, 중학도형, 고일 과정의 뭐 기본적인 내용들, 함수, 집합, 뭐 여러 가지 뭐 이 차 방정식, 뭐 부등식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 뭐 대수, 뭐 이런 뭐 해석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통계, 그러니까 경우의 수, 확률 통계를 빼놓고는, 확률 통계 아닌 학생 필요 없기 때문에 경우의 수 빼놓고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간 사전식으로 좀 설명했지만 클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 함수 특강은 특히나 수학원 수학투가 함수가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학원 수학투에 좀 특화된 함수 관련된 내용들, 이 안에는 뭐 함수의 정의부터 시작해서 역함수, 합성함수, 이차함수, 다항함수 이런 것들이 이 안에 싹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가장 킬러 컨텐츠가 이거죠. 인사이트 강의. 실전 개념 강의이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기, 이 안에는 기초 개념이 다 들어가 있어요. 기초부터 심화까지 모든 걸 다 아우르는 강의. 그리고 이와 동시에 기출문제를 풀 수 있는 기출문제 강의. 그리고 이거는 엔제 강의. 그 다음에 모의고사 강의. 이렇게 쭉 이루어져 있고, 여러분들은 요 뒤 완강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인사이트 강의랑 기출 시너지 강의는 이제 어, 새로운 이천이십오 학년도 강의가 딱 오픈되자마자 같이 강의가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요 두 강의 완강되고 나서 엔제랑 모의고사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자, 구체적으로 설명을 쭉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강의가 이렇게 도츠, 인사이트, 기출 시너지 강의가 보통 겨울방학 때 동시에 같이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 요 도츠 강의랑 어, 함수 특강 강의가 이미 완강이 돼 있는데, 요거는 도츠 강의부터 설명하면은 개념 중심의 문제풀이가 최소화된, 그러니까 어, 고일 과정이나 중학도형 강의인데, 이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어, 생기초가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어, 수원수투 공부하다가 필요하면 중간에 잠깐씩 보고 오는 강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원수투를 아예 시작하기 전에 요걸 쭉 한번 듣고 하는 것도 오케이입니다. 도츠는 교재로 이미 발간이 돼 있고요. 수학의 모든 기초 이론이 유형별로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중학도형, 고일 과정, 그 다음에 그냥 아예 수학 자체의 기본, 뭐 번분수를 어떻게, 어, 번분수를 어떻게 계산할 것인지, 부분분수를 어떻게 분수를 쪼갤 것인지, 수능 과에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총 오십삼 개의 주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거의 여러분들의 수원수투를 공부하는 데 필요한 전체 강의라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걸 다 듣고 수원수투를 해도 상관없지만 그게 아니라 수원수투 하면서 어? 이번 강의에는 이 차 방정식이 나왔네 하면서 여기서 이 차 방정식 딱 예, 잡아가지고 공부하고 다시 넘어가도 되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원수투 함수 특강은요. 교재가 무료로 쌤이 파일로 올려놨거든요. 이건 수원수투가 전부 다 함수야. 수원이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 다음이 삼각함수, 그 다음에 수투는 전부 다 다항함수. 이기 때문에 수원수투가 싹 다 함수거든요. 함수에 대한 기본기가 없으면 수원수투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 도치에 있는 함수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일부 플러스 수원수투 조금 더 특화돼서 예시를 들어가지고 따로 강의 하나를 짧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도 같이 활용하시고, 이게 이제 본 강의 듣기 전에 해야 되는 어, 기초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죠? 바로 들으십시오. 네, 오케이. 자, 넘어가서 이제 인사이트 강의부터는 어, 진짜 수능을 위해서 개념 분, 어, 개념 강의 플러스 기출 분석, 그리고 이와 관련된 문제풀이까지 되어 있고요. 대략 개념 플러스 기출 분석이 한 육십, 문제풀이가 한 사십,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뭐 일부 단원은 문제풀이가 시간이 더 많을 수도 있는데, 이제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 이제 흔히 말하는 킬러 문항이 나왔던 단원 같은 경우는 문제풀이가 굉장히 볼륨이 컸거든요. 뭐 수투에서 미분의 활용이라든지 뭐 미적분의 뭐 특정 과목들, 특정 단원들. 근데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쌤이 올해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개념 강의랑 문제풀이 강의를 함께 할 수 있는 강의이고, 여러분이 거의 이 인사이트 강의를 완벽하게 소화를 하면은요, 그 다음은 크게 문제가 없, 없는 수준까지 어, 여러분들을 이제 끌어올려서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다음 특히 이제 올해 같은 킬러 문제 배제가 되는 거를 반영을 했고, 그다음 최근에 킬러 배제가 되면서 출제 트렌드가 살짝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뭐 일부 뭐 도형 문제가 예전에 비해 좀 축소가 됐어요. 어, 특히 미적분 같은 경우에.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특정 유형들이 조금 더 안 나오게 됐습니다. 뭐 기역, 니은, 디귿 같은 경우도 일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반영을 해서 올해 교재와 강의를 제작을 합니다. 어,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어, 잠깐만요. 어, 그래서 인사이트 강의에 보면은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작년에 비해서 빠르게 개강을 하고 완강도 되게 빠르게 할 건데, 여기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요게 그냥 끝나면, 예전에 시험을 딱 보면 점수가 바로 팍 나왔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더더욱 더 문제를 좀 많이 곱씹어보고 체화시키는 데 시간을 반드시 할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개강을 하고 빠르게 완강할 테니까 여러분도 빠르게 따라오시고, 그 대신 복습을 되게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기출 시너지 이야기도 잠깐 하면은, 기출문제 관련된 교재이고 강좌인데, 요건 이제 문제풀이 중심의 교재고, 딱 책을 바라보면은 기출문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풀어보시고 강의 활용하시고, 해설지가 당연히 수록되어 있고 인사이트도 해설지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작년에 비해서 기출문제에서 고난도 문제, 킬러 문항 배제 특정 유형을 갖다가 쌤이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버리는 것도 있고 따로 이렇게 모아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기출 시너지가 작년에 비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어, 예전에 비해서 그냥 풀 필요가 없는 어, 좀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을 많이 삭제를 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뭐 수학 이에서 미분의 활용 파트의 일부 주제들, 미적분의 뭐 특별히 많은 주제들, 기하 같은 경우에도 뭐 벡터 관련된 좀 과한 문제들, 확률과 통계는 그런 문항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킬러 문항, 뭐 수투 같은 경우에 특히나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배제를 해서 교재 볼륨이 예를 들면 좀 줄어들면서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이 다른 부분에 조금 더 시간을 많이 써줄 수 있게 교재 구성했으니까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재 요, 요 기출 시너지는 단원별 유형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최신 문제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십 년이 넘어도 대, 어, 지난 오래전 기출문제를 선별해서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예전 기출문제 여러분들이 어, 뭐, 뭐, 천구백구십 몇 년도, 이천십 년도 이전 문제들도 좋은 문제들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풀 수 있게. 대신 다 실어놓지는 않았어요. 선생님 선별해 수록해놨고요. 근데 학평하고 사관학교 문제는 한 뭐 십 퍼센트 미만으로 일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좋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훈련할 수 있게 실어놨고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샤샤 교재인데 요거는요, 엔제 문제풀이 강좌인데 쌤이 작년에 샤샤 강좌를 유월 평가원 끝나고 킬러 배제 발표하고 나서 바로 직후에 발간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샤샤 교재도 현재 킬러 배제 기조를 그대로 반영한 교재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어, 올해 같은 경우도, 어, 올해는 작년보다 훨씬 더 빨리 발간을 할 건데 요게 이제, 어, 올해 뭐 출제 기조 같은 거를 반영해서 문제를 만들고 싶지만 실제로 유월 평가원이 되기 전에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올해는 샤샤 교재는 유월 평가원 이전에 발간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해서 여러분이 활용을 하시고, 어, 특히나, 어, 샤샤 교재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중위권 학생들까지는 기출문제로 충분하고, 어, 엔제 문제들은 상위권의 전유물이었어요. 근데 올해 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일단 승부처가 되는 문제들이 사 점짜리 문제들이고요. 그 사 점짜리 문제들 중에서 한두 문제를 제외하고는 공짜로 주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 점짜리 문제 총 열세 문제가 나오는데 그 열세 문제 중에서 열 문제 이상이 전부 다 승부처가 되고 그 열 문제 이상이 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이 엔제 문제 학습의 중요도가 훨씬 더 커졌습니다.
예전에는 열세 문제가 나오면 그중에 한 절반 정도는 기출문제만 풀어도 거의 비슷한 문제들이 많이 나왔다고 치면은 이제 킬러 문항이 없어지면서 이 쉬운 문제들이 끌어올라가면서 사 점짜리 문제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더 많은 훈련을 하는 게 필요한 시험이 이제 현재 수능이고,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샤샤 교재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전물이 엔제 교재고 신유형 고난도 비기출 문제가 들어가 있고, 작년 같은 경우에 수원수투 기준으로 한 육십여 문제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 안에 이제 어, 기출 문제까지 포함하면 한 팔십 문제 정도가 예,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분석하고 충분히 연습할 수 있게 여러분들에게 유형별로 기출문제 확장판 플러스 새로운 유형들 이렇게 어, 좀 이렇게 단원별로 구분이 돼서 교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처럼 그냥 쑥 푸세요가 아니라 어, 단원별로 유형별로 당연히 이 안에 에, 이론 정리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선을 넘지 않는, 그러니까 킬러 문항이 배제가 된 선을 넘지 않는 고난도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샤샤 교재를 푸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삼은 킬러 배제 이전이기 때문에 선별해서 푸는데 선생님이 공지사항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에서 풀 필요가 없는 문제를 선생님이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토대로 어, 강약을 조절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모의고사인데요. 파이널 모의고사는 선생님이 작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무료로 이벤트 형태로 무료로 모든 모의고사 삼 회분을 학생들에게 제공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아직 확정은 안 됐는데 가능한 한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쨌든 올해 또 유월달, 구월달 모의고사가 있기 때문에 그 모의고사를 보고 출제 기조를 반영해서 이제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올해 제작된 올해 유월, 구월을 반영한 예, 모의고사고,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삼 회 제작을 했는데 올해는 몇 회 할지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만, 예, 학생들은 되게, 어, 퀄리티가 높다고 되게 좋아해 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이제 일 년 동안 진행할 커리큘럼을 소개를 해봤고, 우선 선생님 하고 싶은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작년에 했던 이야기, 작년 커리큘럼 영상에서 했던 이야기인데 그게 뭐냐면 학생들이 커리큘럼 영상을 보는 이유가 뭐냐면 계획을 어떻게 세우고 이 쌤 강의를 들을지 말지 고민을 하고 그다음 어떤 순서로 들을지 고민하고 하면서 막 이제 커리큘럼 영상을 이렇게 꼼꼼하게 듣고 기, 기다리고 있는 학생들은 대부분 완벽한 성향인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무대뽀 정신으로 일단 그냥 교재 사고 강의 듣고 그 다음에 그걸 들으면서 어떻게 대응할 학생들에 비해서 커리큘럼을 꼼꼼하게 듣고 다이어리를 쓰고 계획을 하는 학생들은 완벽주의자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항상 결과가 좋냐 하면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입시라고 하는 게 또 공부라고 하는 게 막상 겪어보기 전까지는 이게 그대로 될지 안 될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과, 선생님이 최근에 있었던 일이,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기숙사 생활했어요. 같이 살았던 친구. 대학교 때도 학교 앞에 선생님이 이제 어떤 친구랑 같이 자취를 했었습니다. 같이 살았던 친구를 수능이 끝나고 나서 그 친구를 잠깐 만나고 왔어요. 그 친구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데, 어, 거기서 이제 우리가 아는 전 세계의 가장 유명한 회사 있잖아. 몇 개 있잖아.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 회사에 다니고 있어. 그, 그 친구는 서울대 전기공학부 졸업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아이티 관련해서 머신러닝 뭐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최 정점에 있는 친구거든요. 근데 그 친구를 만나러 가기 위해서 공항에서 차를 렌트를 했습니다. 근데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차를 렌트하기 전에는 한 번도 미국에서 차를 렌트해가지고 운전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되게 겁이 났어요. 그래서 하기 전에는 아 그냥 택시 타고 갈까? 아니면 뭐 우버를 불러서 타고 갈까? 아니면 그 친구 보고 데리러, 데리러 오라고 할까? 그래서 예전에 갔었을 때는 그 친구가 데리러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 그렇게 미안하게, 미안해가지고 올해는 처음으로 차를 렌트를 했어요. 렌트를 하니까 너무 겁나는 거야. 막 낯선 땅에 혼자 내가 운전을 해가지고 어, 그 친구가 살고 있는 데까지 막 한 시간 넘게 운전해서 갈 수가 있을까? 그래서 이제 다녀왔거든요. 해보니까 엄청 쉬워요. <laughs> 한국보다 훨씬 쉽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이걸 하기 전에는 두려웠어요. 선생님도 되게 그 선생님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J 성향이 강해서 항상 계획하고 항상 이렇게 이제 그 계획대로 안 되면 되게 막 고민하고 막 이랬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별것도 아니고 실제로 이야기를 왜 하느냐, 공부라고 하는 게 막상 해보면은 그냥 하기 전엔 되게 할 게 많고 되게 막 아, 무슨 쌤의 무슨 커리큘럼을 따르고 무슨 책이 뭐 조, 이런 생각하는데 막상 해보면은 고등학교 교육과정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교육과정은 진짜 말 그대로 고등학교 교육과정이에요. 누구나 해낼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아직 하지 않았고 아직 완성을 못했기 때문에 이게 커 보이고 그래서 막 어떤 대단한 스킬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대단한 컨텐츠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길을 가더라도요. 그 길을 하는데 여러분이 성실하게 수행을 하면은 다 누구나 잘해낼 수 있습니다. 수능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다 똑같은 책을 보고 똑같은 컨텐츠를 공부하고 똑같은 학원을 다니고 그런 거 아닙니다. 다 각자의 길에서 최선을 다하면 수능 만점까지 갈 수 있는 길은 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주의자가 되지 마시고 약간은 부족하더라도 지금 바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자, 이제 올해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이것과 동시에 입시에 관한 이야기인데 지금 입시가 뭐 킬러 문항이 배제가 되고 막 바뀌고 그다음 그것 때문에 등급 컷이 변하고 때문에 되게 혼란스럽잖아요. 그런데 선생님은 그 혼란은 강의를 하는 선생님의 입장에서 혼란스럽고 학생들을 어떻게 리딩할 것, 이렇게 리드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뿐이지 학생들은요. 그냥 눈앞에 주어져 있는 컨텐츠를 소화하고 이것들을 열심히 하는 것만 신경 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입시는 어차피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쉬우면 다 같이 쉽고 어려우면 다 같이 어렵습니다. 나한테만 특별히 유리하거나 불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워하는 시간에 공부 한 자 더하면 그게 여러분 점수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혹시나 올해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이제 뭐 교육부라든지 평가원에서 어떤 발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선생님이 중간중간 여러분이 혼란스러워질 수 있, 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게 여러분은 그냥 눈앞에 있는 컨텐츠만 소화하면 할 수 있게 어, 할 테니까 쌤 믿고 일 년 동안 열심히 따라오시고, 자, 쌤은 본 강의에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